아, 여기 이런 구간이 아예 타지 말라고 이런 울퉁불퉁한 거를 만들어 놨네요. 네.
눈물이 막 펑펑 쏟아져. 9월달에 그렇게 힘들 때 갔다 왔어. 나랑 사진 하나 찍어요. 하나, 둘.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4일차 아침이고요. 4일이지만 아직 여주에 있습니다. 숙소가 남한강을 이렇게 바라보는 숙소라서 굉장히 view는 좋고요. 모텔인데 가격도 정말 저렴해요. 45,000원 정도에 예약을 했습니다. 이 정도 view면 뭐 거의 한강 view지 않습니까? 서울로 치면 뭐 반포자이 뭐. <laughs> 지금 시간이 늦었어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조금 늦잠을 잤고 지금 10시 정도 됐는데 정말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여기 무슨 배 같은 것도 떠다니네요. 네, 다시 출발했습니다. 야, 커다란 다리가 있습니다. 아, 저 앞에 있는 게 이제 선밸리 호텔이네요. 국토종주 알아보면서 저 숙소를 추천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오늘 목적지는 수안보 온천까지고요. 86km 정도. 내비상으로는 한 5시간 40분 정도 소요된다고 적혀 있는데 아마 저는 한 6시간 반 정도 더 걸리지 않을까요? 네, 이제 제 눈앞에 강천보가 보이기 시작했고요. 인증센터까지는 이제 238m 남았습니다. 여기도 웅장하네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네, 외국인분들도 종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강천보까지 찍었고 인해섬과 이제 충주댐은 여기 아니니까 충주 탄금대. 그래서 오늘 최종 목표인 수안보 온천까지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야, 이쪽으로 가면 길이 없네요. 여기 강천보 위를 건너야 되는 것 같습니다. 뭔가 공사를 하고 계시군요. Cheer up. 아, 여기 이런 구간이 아예 타지 말라고 이런 울퉁불퉁한 거를 만들어 놨네요. 여기 외국인분들은 이렇게 바이크 3박스처럼 rear bag을 가지고 오셨네요. 캐나다에서 오신 분들. 어제도 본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무사히 건너왔고요. 아마 저분들이 저보다 더 빠를 것 같기 때문에 빨리 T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밥을 먹으러 향하는 중입니다. 양옆에는 정체 모를 꽃들이 활짝 피었고 되게 이쁘네요. 여기는 MTB가 달리기에 좀 적당한 환경인 것 같네요. 야, 이렇게 비포장 도로를 달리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강천섬을 통과하고 앞에 편의점 같은 게 하나 보이는 것 같거든요. 여기서 뭐 마실 거를 조금 사서 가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디 가요? 부산 가요?
예, 부산까지 가요.
Oh my God.
<laughs>
어디서 출발했어요?
대구에서.
대구에서?
네.
그럼 대구에서 인천 아라뱃길 갔다가 그러면 아라뱃길에서 지금 오는 거예요?
네네. 네, 오는 거예요.
그럼 언제 시작했어?
저번 주 일요일에.
오, 그러면 어저께 어디서 잤어요?
<laughs> 비가 와가지고.
양평에서 잤나?
어제 여주에서 잤어요.
여주에서?
네.
혹시 가다가 상주 가면은 상주보 자전거 민박집이 있거든요?
네. 아.
이 집이 저 4만 원인데 아침 저녁 뷔페로 주고 제육볶음이 맛있어가지고 내가 여기 여주 와가지고 명함을 보내달라 그랬어.
네. 괜찮네요. 아, 저기 많던데요.
그래서 내가 전화하면은 상주보에서 픽업도 나와요.
<laughs> 아, 가다가 동선 맞으면 또 가봐야겠네.
예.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부산까지 가는 거예요?
네.
저기 어디서 고생이냐면 문경새재 이화령.
예. 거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이어령.
아니 끌바를 하는데 이거 봐요. 나는 패니아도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해서 갔어.
이야. 네.
이걸 끌바를 하는데 나중에 부산 해운대 가서 자전거 딱 눕혀놓으니까 눈물이 막 펑펑 쏟아져.
네. 아.
9월달에 그렇게 힘들 때 갔다 왔어.
더울 때 가셨네.
예, 제일 더울 때.
며칠 걸리셨어요?
그때 7일. 근데 내가 그 날짜를 맞춰야 되는 게 파라다이스 호텔을 이틀을 해놨었거든. 그래서 그 날짜에 들어가야지만 호텔비를 버리질 않거든.
네.
아우, 쉬다 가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 근데 패니아도 없이 이러고 가니까 그나마 그저께까지는 비가 엄청 많이 왔잖아.
조촐하게 싸왔어요, 짐을. 저 비 다 맞으면서 왔거든요.
다 맞았지?
네.
우비도 안 가져왔어?
우비는 그때 편의점에서 사가지고, 예.
아, 비닐 그거. 내가 좋은 추억 많이 싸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네, 수고하세요.
나랑 사진 하나 찍어요.
사진이요?
기념이야. 하나, 둘.
가보겠습니다.
이름이 뭐야?
이름이요? 전종현요.
전종현. Thank you.
예. <laughs> 네, 되게 외향적인 사장님과 사진까지 같이 찍었고요. 미국에서 살다가 돌아와서 이 자전거 길이 생겼다고 해서 직접 6년 전에 다녀오셨다고 하네요. 또 이렇게 추억거리를 또 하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앞에 뭔가 굉장한 언덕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기온이 18도 정도 되거든요. 옷을 좀 벗을 예정입니다. 아, 경사가 엄청납니다. 앞에 보이시나요? 언덕에서 좀 끌바를 해야겠죠? 섬강교. 강원도 원주에 들어왔다는 표시판이 보입니다. 힘들다 힘들어. 야, 지금 제 오른쪽으로는 바싹 말라버린 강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식당까지 4.2km 남았고요. 오르막길이 많아서 페이스를 지금 잘 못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야, 이 굽이굽이 흐르는 물과 산을 좀 보십시오. 굉장히 멋집니다. 네, 지금 밥을 먹기 위해서 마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식사 되나요?
네.
네, 해물 칼국수 하나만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혹시 뭐 되나요 지금? 떡만둣국 되나요?
떡만두는 돼요. 해물은 조금 이상.
그럼 떡만두 하나만요.
네.
네, 지금 식사를 마치고 강원도 원주를 빠져나오는 중입니다. 솔직히 저 떡만둣국은 약간 후추 맛밖에 안 났고요. 가게 일하시는 분이 중국인인가 약간 엄청나게 크게 중국 노래를 틀면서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도 옆에서 뭐 중국어 아는 척을 하려다가 말았습니다. 또 아는 중국어 많거든요. 뭐 싱시. 네, 여기서부터는 충청북도 충주시라고 합니다. 충주맨의 고장 충주에 도착했습니다. 인천 서해 아라관문에서 시작해서 벌써 이제 충청북도까지 장족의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와, 엄청 무섭네. 방금 어떤 가정집에 약간 포메라니안 같은 애거든요. 어느 정도였냐면 와, 걔가 막 거의 이 정도까지 왔거든요. 제 다리 바로 밑에까지 와가지고 그래도 물려고 하진 않고 이제 엄청나게 경계했습니다. 여기 이제 제 앞으로를 막 지나다니면서. 그래도 소형견이라서 맞짱 뜨면 뭐 이기진 않을까요? 아니 목줄을 왜 안 해놓는 걸까? 네, 사실 이렇게 차들과 만나는 구간에 들어섰고요. 여기도 벚꽃이 아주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비내섬입니다. 비내섬. 네, 여기 비내섬에서 다양한 영화를 찍었다고 합니다. 다 어릴 때 본 거네. 사랑의 불시착도 여기서 찍었네요. 여기 비내섬 인증센터 안에는 이제 외국인들을 위한 영어 메뉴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이곳이 비내섬입니다. 네, 비내섬을 나와서 다시 출발했습니다. 이제 목적지는 충주 탄금대고요. 24.8km 정도 남았다고 합니다. 여기 옆에는 약간 시멘트 공장인가요? 모래랑 자갈이 엄청 많습니다. 냄새 때문에 빨리 여기를 벗어나도록 하죠. 여기는 나무 데크로 길이 되어 있고요. 중간중간에 나무들이 많이 일어나 있습니다. 이거 조만간 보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구멍도 한 개 뚫려 있더라고요. 의자가 있길래 쉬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남한강 대교의 밑이고요. 조금만 쉬었다가 출발하도록 할게요.
10.7km 남았습니다. 와, 진짜 힘들어서 가다 서다를 반복하니까 키로수가 줄어들질 않아요. 그리고 현재 시간이 지금 5시 30분이 거의 다 됐거든요. 6시를 넘겨버리면 큰일이기 때문에 최대한 밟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탄금대를 찍고도 수안보까지는 거의 30km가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입니다. 여기는 완전히 차들이랑 같이 달려야 되는 환경입니다. 충주의 탄금교를 넘고 있고요. 2.6km 남았습니다. 자전거 도로 폐쇄. 자전거 우회하시오. 인증 어떻게 하라고?
잠시 후.
뭐 다른 사람들도 넘나들고 있으니까 뭐 큰 지장은 없는 것 같습니다. 공사도 아마 오늘 거는 종료된 것 같고요. 드디어 왔습니다. 충주 탄금대.
국토종주를 걸어서 하세요?
아니요, 자전거 타고 왔어요. 공사 중이어가지고 저쪽에 세워두고 왔어요.
아, 고프로를 이렇게 달고 다니시는 거 이게 안 불편하셔요?
아, 네, 괜찮아요. <laughs> 예, 수고하세요.
아이고, 고생하십시오.
네, 충주 탄금대까지 도장 찍었고요. 이제 남은 건 수안보 온천입니다. 28km. 이게 제일 문제네. 네, 이제 저는 새재 자전거길로 가야 됩니다. 아까 왔던 길로 그대로 나가야 됩니다. 야, 26km 이거 갈 수 있을까요? 가야지 뭐. 못 가면 어떡할래. 네, 아마 오늘 반드시 필요할 것 같아서 후레쉬를 꺼냈고요. 네, 해가 지금 지고 있고 앞으로 한 20분 정도 뒤면 완전히 떨어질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각은 7시 38분입니다. 뒤에 차가 오고 있고 6.7km 남았고요. 주변에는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황입니다. 현재 시각 지금 8시 20분이고요. 드디어 이 수안보 온천에 지금 도착했습니다. 와, 막 온천 거리처럼 막 빛이 막 나네요. 인증센터, 인증센터. 와, 도착했습니다. 와, 오는 길이 정말 너무 힘들었습니다. 와. 네, 호텔 키를 배정받았습니다. 네, 룸 컨디션은 이렇습니다. 욕실이고. 온천수를 쓰려면 이제 계속 수건을 좀 틀어놓으라고 합니다. 제가 따뜻한 물이 나온다고 하고요. 이렇게 차가운 물이 나오고 오늘 밤 온천으로 몸을 좀 푹 지져야겠습니다. 꼴이 말이 아닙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